지금 볼까요?
속은 괜찮나요?
네, 괜찮아요.
이것 좀 하나 어떤 놈 줘봐요. 어떤 놈 맛있는 놈 나오는
요걸로 예.
응. 요거 하나 썩었네.
야, 안 썩은 거예요?
이거.
아, 그러니까는 이게 파치예요, 얘는.
이 파치니까 그런 거야.
예, 얘는 새가 쪼아 먹은 거고 딴 걸로 바꿔드릴게요. 이걸로. 이것도 잘라내고 드시면 돼요.
고구마도 아저씨 거예요?
예.
이건 고구마 다른가?
이건 요건 10,000원.
하나 줘봐요.
고구마 진짜 맛있어요. 밤보다 더 맛있어. 진짜.
응. 얼른 하나 어떤 거 골라봐요.
되게 맛있어. 되게 좋아요.
그거 호들호들해.
네, 보세요.
이게 낫죠?
네, 그게 낫잖아요.
이거 자색 고구마예요?
아, 자색 고구마는 아니고, 뭐, 한번 드셔보세요.
예.
밤고구마. 이게 지금 밤처럼 맛있어, 진짜.
너무 팍팍해도 안 되는데.
예?
너무
아니,
맛은 있는데 사람들이 짤대. 이제 안 걸으면 토종이라서 사는데 이게 100% 다 들었어요.
그럼 토종 이건
이거 하나 갖고 다 팔겠는데 이거 남았어.
맛있는 거야 이거.
<laughs> 잠깐만, 진짜 맛있어.
토종이라서 이건 맛있는 거야.
손 뜨으세요. 진짜 맛있어요.
약, 이게 약이야 약. 하루 이거 한 10개씩만 까먹으면 당뇨에도 좋은 거요.
이게 얼만데요?
이게 10,000원, 5,000원, 3,000원. 이게 100% 꽉 아주 다 찬 거야, 아리야.
이건 조선 땅콩이 조선 땅콩.
그러니까 어떻게 여기 있네.
약 땅콩이야.
그 3,000원짜리 하나 한번 주세요.
예.
줘보세요.
근데 우리도 한 번 캐면 없어. 다 해서 팔았거든. 뭐.
내가 한 개가 두 개 있나 냉장고에? 올해도 과일이 싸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이게 퍼는데도 여기 요거야. 근데 내가 조그마한 걸 깠어.
이게 이거예요?
예.
맛 좀 봤어?
여기 너무 작아가지고 큰 거에 비해서 맛이 조금 그래. 이 사시는 분들은 우선 과일 먹는 시기를 모르니까 자꾸 신고배만 찾는데 신고배는 좀 일러요.
상한 거 좀 더 주지.
뭐가?
상한 거 좀 더.
5,000원씩 팔아, 5,000원씩.
예?
5,000원씩 팔아, 5,000원.
얼마예요?
5,000원이요.
네? 5,000원?
잠깐만요. 네, 2만 원.
2만 원. 좀 더 크게 나야 돼.
좀 큰 거. 더 큰 거는 25,000원씩 나갈게요. 그 차이야, 이제 크기 차이.
이 여기다 노려니까 이거.
그 대신 맛은 좋아요. 직접 가서 집에서 찌시면 더 맛있어.
그러니까 마지막 저기다.
어제 쪄와서 그런데. 그리고 되게 찰지고, 저에게 이제 비료를 많이 안 주면 이렇게 통이 자른 대신 맛있어요. 콩하고 맛으로 가요, 맛으로. 저희 옥수수 손님들이 여기서 사갖고 가셔갖고 자서 쪄서 드시고 또 오셨어. 맛있다고.
이거는 뭐 두 가지요?
아, 요거는 들려 무른 거. 내가 요렇게 알루기가 없는 건 들려 무른 거. 요런 거, 요런 거. 그 차이야.
25,000원?
요거는 2만 원에 드릴게.
2만 원?
요거 다 나갔어. 오늘 따기 시작이야.
오늘은 시원빵 안 해나 보네?
10원 빵 이제 해야죠.
예?
해야죠.
안 하는데, 그거 살라 그랬더니,
<laughs> 궁금하세요? 어, 해야죠. <laughs> 예, 해야 돼요, 이제.
이제 해야 되는 거예요? 음,
날이 시원하니까 해야지.
아니, 이거 원주에서는 처음 보는 것 같아서.
10원 빵?
그렇지.
하는 데 있을 거예요.
아, 있어요?
있을 거예요.
아, 있을까?
있겠지. 어, 있어, 있어.
그 라오스에 가니까 있던데, 라오스.
라오스?
어, 저기, 동남아.
있을 수 있지.
경주에 가니까 있고.
경주에도 있고. 예, 예, 예.
맞아, 맞아.
경주에 있고.
붕어빵이나 주세요, 그럼.
네.
아침이야. 사가지고 아침 먹어야지.
커피하고 먹으면은,
예, 예. 어제 먹으니까 맛있더라고.
커피하고 잘 어울려.
팥죽 하나만 싸주세요. 많이 파셨어요?
그냥 그냥 해요.
그냥 그래요?
<laughs> 응.
아니, 오늘 날씨가 쌀쌀한데.
사람이 안 나와.
아,
평일날은 사람이 안 나와.
아, 그래요?
토요일날, 일요일날 돼야, 공휴일 이래 돼야.
하긴, 하긴 그래.
응, 많이 나와.
음,
그럼 콩물도 계속 하니까, 응.
음, 음.